휘슬러 냄비 세트, 주방의 격을 높이는 선택, 요리의 품격을 높여주는 프리미엄 주방용품 휘슬러 냄비 세트를 소개합니다. 휘슬러는 독일에서 1815년 설립된 브랜드로 15년 이상의 역사를 자랑하며 전세계 요리 애호가들에게 사랑받고 있답니다. 특히 스테인리스 스틸 냄비와 압력솥은 명성이 자자한데요. 그 이유를 지금부터 하나씩 알아볼게요. 휘슬러 냄비 세트를 선택해야 하는 이유, 최고급 소재와 내구성. 휘슬러는 18심 스테인리스 스틸 사용해 내구성과 위생면에서 탁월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녹이 잘 슬지 않고 변색도 거의 없어서 오랫동안 새 것처럼 사용할 수 있답니다. 특히 열을 균일하게 전달하는 설계로 요리 품질을 높이는 데도 큰 도움이 되죠. 쿠스타 유도 베이스. 휘슬러 냄비의 대표적인 기술 중 하나가 바로 쿠스타 베이스인데요. 이 바닥 설계는 열을 빠르고 고르게 분산시켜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인덕션, 가스레인지, 하이라이트 등 다양한 열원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사용자 중심의 디자인. 휘슬러 냄비는 기능성과 미적인 요소를 모두 고려한 디자인으로 주방에 세련된 느낌을 더해줍니다. 냄비 손잡이는 열전도율을 낮춰 뜨겁지 않으며 뚜껑은 요리 과정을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투명 유리로 제작되었어요. 다양한 라인업. 휘슬러는 다양한 요리 스타일과 니즈에 맞는 제품군을 보유하고 있어요. 솔라임, 오리지널 프로피 컬렉션, 크레스트 등 라인마다 특색이 뚜렷해 선택의 폭이 넓답니다. 휘슬러 냄비 세트 라인업. 1 솔라임, 솔라임, 솔라메치, 솔라임 라인은 간결하면서도 모던한 디자인으로 주방을 깔끔하게 만들어준답니다. 특히 스택이 가능해 공간 활용도가 뛰어나요. 유리 뚜껑과 증기 배출구가 있어 요리 과정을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답니다. 오리지널 프로피 컬렉션 라인은 전문 셰프들 사이에서도 인기가 높은데요. 내구성과 열 보존력이 뛰어나 정교한 요리가 가능합니다. 매트한 외관은 고급스러움을 더해줘요. 삼크레스 유럽은.